순수한 새끼야 나.
근데 난 첫 추억이?
결혼을 앞뒀는데 첫사랑 보고서 마음이 흔들릴까봐?
아니야.
존나 흔들리지. 다다다다다다다다.
농약 먹이고 죽이고 막 이래.
걸레네.
첫사랑 네?
그 전날 내가 편지 써서 막 사랑해 하고 줬는데 그 다음날 헤어졌어. 헤어지자 그랬어 내가.
그냥 끝사랑이네. 그냥 끝을 봐버리네.
그냥 뻔뻔하게 당당하게 나 딴 사람 만나보고 올게라고.
나 one night 해보고 싶어 이거잖아. 나 one night 허락해줘 이런 거 아니야?
세상 모든 썰 시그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Hi guys.
네, 오늘도 저희 썰 시그널의 주님이시죠. 바로 한번 소개 들어가시죠.
오늘 스파 임벨리스 여러분들께 또 찾아왔는데요. 오늘은요, 요새 휴식이 필요한 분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정말 많으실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스파 임벨리스 한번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방문하시는 모든 고객 한 분 한 분 맞춤 관리를 원칙으로 하는 스파 임벨리스는 고품격 힐링을 위한 프리미엄 침구부터 프라이빗 룸, 거기에 닿는 손길까지 맞춤 관리를 위한 품격과 편안함을 담아 특별함을 선사합니다. 높은 고객 만족도를 <laughs> 위한 고객 니즈 파악을 우선으로 해서 독보적 관리 프로그램으로 고객 니즈에 맞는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이 고품격 힐링 테라피 스파 <laughs> 임벨리스에서 썰시그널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역시나 이용권 2개 지금 당장 썰시그널을 구독하시고 댓글에 감상까지 남겨주시면 저희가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두 분 추첨을 통해서 이 스파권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썰시그널도 보고 테라피도 받는 절호의 기회 놓치지 마세요.
Wow.
자, 이렇게 head body 스파를 받아봤다면 몸에 있는 털을 한번 제거해볼까 합니다. 프랑스어로 숲을 의미하는 포렛이라는 왁싱 제품 브랜드를 가져왔는데요. 자연의 순수함과 건강함, 아름다움을 담아내기 위해 탄생한 포렛은 피부 안전과 프리미엄 body care를 지향합니다. 포렛의 메인 제품인 프리미엄 body 왁스는 정교한 제조 과정을 통해 탄생을 했습니다. 각 제품은 탁월한 접착력 그리고 매끄러운 마무리감을 선사하며 <laughs> 제모 경험의 한 차원을 높입니다. 아, 오늘 아주 주변에 모델들이 많아요. 특히 포렛의 프리미엄 왁스 제품 라인 중에 이 PWN100이라는 제품은 100% 천연 성분으로만 이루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미국 고급 샵에서도 사용하는 왁스고 FDA 승인 제품으로 믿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사용할 때는 보통 4주 간격으로 왁싱을 진행해주시면 되고, 왁싱이 잘 되는 길이는 털이 한 0.5cm 정도 자랐을 때 시도해주시는 게 가장 깔끔하게 잘 뽑힌다고 하니까요. 꼭 참고하셔서 진행해주시면 깔끔한 왁싱 인생 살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Wow.
와우!
Good.
더치민트 단골이 광고하겠습니다. 젊음과 음악 그리고 열기의 상징 이태원! 생각만 해도 후끈 달아오르는데요. 더치민트라고 새로운 라운지 클럽이 생겼더라고요. 혹시 가보신 분?
예.
네.
깔끔한 인테리어 그리고 힙한 디자인과 함께하는 라운지 클럽 더치민트. 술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고요. 직원들도 모두 친절하다고 리뷰에서 칭찬이 자자합니다. 특히 어디?
오.
얼굴이 친절해. 진짜인지 아닌지는 여러분 같이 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붉은 불도 놀고 싶은 날 더치민트로 함께 go go go!
와우!
썰시그널 멤버들 더치민트에서 만나보세요.
와우! 자, 우리 새학기를 준비하는 친구들 잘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트렌디하고 유니크한 디자인 브랜드 더블에잇 광고입니다. 국내 영캐주얼 패션 브랜드로 요즘 트렌드에 맞는 남녀 공용 패션으로 내추럴하면서 시선을 사로잡는 로고 디자인 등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댓글에도 더블에잇 홈페이지 주소를 남겨드릴 테니까 이번 을사년 2025년 새 옷장만 해보시면 어떨까요?
너무 좋아요.
더블 A.
우리 어느샌가 이제 뭐야, 우리 이름 얘기도 안 하고
네.
말을 왜 이렇게 못해?
인사도 안 하고 근황 토크도 안 하네. <laughs>
자, 다들 난 정선혜.
나 박경연. 나 박경연.
난 정혜수.
니들 날 몰라?
난 김무열.
네, 알겠습니다. 벌써 이제 봄 냄새가 나고 있잖아요.
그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또 이제 사랑의 계절이 오고
냄새나.
너무 좋아.
있습니다. 우리의 기억 속에 우리 첫사랑 얘기를 한 번씩 해볼까요?
아, 너무 좋아.
근데 나는 기준이, 첫사랑의 기준이 뭡니까? 진짜 사랑.
아, 이 얘기가 꼭 나오더라, 이 질문이 꼭.
진짜.
그니까
사랑으로 가야 돼, 이거.
난 너무.
연애 뭐 그런 거 말고.
아니야, 연애랑 사랑은 달라.
끝사랑 안 돼? 가슴 애린 사랑?
그렇지.
난 근데 이뤄지지 않은 게 첫사랑이라고 생각해.
아, 그래?
그러니까 딱 첫사랑이다라고 하면 떠오르는 한 사람.
그치?
그러니까 아니 알지 않아?
아.
존나 애린 사람.
맞아. 아니, 사랑과 그냥 연애는 다른 거야.
알아.
어.
난 그러니까 울어본 적 있나?
맞아.
그 사람 때문에 물어봤다. 그럼 그게 첫사랑인 것 같아.
너 매번 울지 않아?
그니까.
그러니까 거의
아니.
울보.
crying 상황으로 불리던데.
아, 그럼 얘기해봐.
연결돼.
첫사랑이 언젠지.
나는 25.
각자?
어우, 늦겠네.
아니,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은.
나는 20대 초반?
너는?
아직 첫사랑이 없는 것 같아.
어, 그럴 수 있어.
그래, 떠오르는 사람이
어,
그럼 진짜 아직인가
없으면
그건 진짜 아직이야.
보다.
아직이야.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순수한 새끼야 나.
근데 난 첫사랑을 나는 그래. 지금 딱 내 눈앞에 첫사랑이나 혹은 내 첫사랑이랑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시간 기회를 준다면 난 안 갈 것 같아.
일부러?
안 갈 것 같아.
오, 왜?
그때 어떤 아니.
흔들릴까봐?
아니?
결혼을 앞두고 흔들릴까봐?
지금 너무 아름다우니까 그
예.
결혼을 앞뒀는데 첫사랑 보고서 마음이 흔들릴까봐?
추억이?
존나 흔들리지. 다다다다다다다.
그 예쁘고 아련했던 걸 그냥 냅두고 싶어.
그지? 아름다운 추억으로.
아, 그 추억을 훼손하기 싫다.
그 사람이 막 좋고 이런 것도 아니야. 갖고 있고 싶어. 싫어.
나도 근데 좀 비슷해. 그때 그 내 모습이 좋았던 것 같아.
맞아.
그래서 그냥 굳이 그 이미지 깨고 싶진 않고 지금은 끝사랑이 중요하다 생각해.
맞아. <laughs>
그래서 노인정에서 그렇게 싸움이 많이 난대잖아. 그 사람들 끝사랑 때문에 진짜 싸움 나는 거야.
그래, 농약 먹이고 죽이고 막 이래. 진짜 조심해야 돼.
그냥 끝사랑이네. 그냥 끝을
와.
그냥 끝장을
봐버리네.
조심해야 돼.
봐버리네.
바로 vs 토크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첫사랑과 사귀고 나쁘게 헤어지기 vs 대 첫사랑과 안 사귀고 좋은 추억으로 남기.
와.
다 후자.
나도 후자. 나 후자.
바로 나오네.
난 작전.
다 후자.
난 약간 그 정복해보지 못했다라는 그 아쉬움이 너무 세.
아,
정복력이 강한 여자야.
맞아.
난 정복력이 강한 사람이라서
난 후자인데.
안 사귀고.
완전 후자.
그러니까
첫사랑 이퀄 좋은 추억인 것 같아.
나도 추억으로 좋은 추억으로 남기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나만 나랑 오빠만 나랑
나 그러게.
정복력이 조금 있는 사람들이야.
영광님만 전자.
이 당시에는 이렇게 못했으니까 지금 고른다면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어.
맞아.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어.
나는 첫사랑과 잘 만나고 좋게 헤어져서 이게 만약에 안 해봤으면은 나도 전자를 택할 것 같긴 하다.
음, 못 만난 사람들은 그치.
맞아.
어.
경현이는 어떤 사랑을 하고 싶어?
닭전.
나쁘게 헤어지기?
아니야, 닭후 다 닭후.
너 왜 바뀌어 갑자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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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깜짝 놀랐어.
너 남자와 여자에 따라 다른가 보다.
어, 남자면은
근데 지금 약간 첫사랑 얘기해서 살짝 아련해지는 느낌도 있어.
어,
약간 우리
우리 지금 약간
맞아.
약간
텐션 올려!
제목 다른 사람과도 연애해보고 싶어.
어,
저는 12년째 첫사랑과 연애 중에 30대 남성입니다.
걸레네.
첫사랑과 네.
미친 거 아니야?
뭔 쓰레기야.
저기요.
미친놈.
야.
네, 첫사랑과 연애 후 결혼까지 성공한 사람들이 종종 있잖아요. 저희도 종종 싸우고 중간에 헤어지기도 했지만 다시 만난 후로는 그렇게 되리라 믿어 의심치 않았어요. 근데 얼마 전에 여자친구가 충격적인 말을 하더라고요. 다른 사람을 만나보고 싶다고요.
인정, 인정, 인정.
어머, 뭔 인정이야.
사실 중간에 헤어진 건 권태기가 찾아와서였습니다. 그때 잠깐 헤어졌다가 서로를 못 잊어서 다시 만났죠. 근데 저는 권태기가 한 번만 찾아오고 마는 줄 알았는데 두 번도 오더라고요.
200번도 와요.
네, 세 달간은 정말 권태기의 극단을 달리는 나날이었어요. 특히 여자친구가 심하더라고요. 신경질도 심해지고 종종 연락도 잘 안 되곤 했습니다. 바람을 피는 게 아닌가 싶었지만 일단 제가 보기엔 그런 건 아닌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여자친구가 다른 사람을 만나보고 싶다고 했습니다. 다른 사람을 만나고 오면 권태기가 극복될 것 같다나요?
어?
저희는 늘 서로가 너무 소중하고 오래도록 알아왔으니 이 사람과 평생을 함께할 거란 확신이 있다고 이야기했었는데 점점점 이런 말이 제겐 너무 충격입니다. 서로밖에 연애를 안 해봤으니 이런 욕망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지만 정말 보내주려니 마음이 안 좋습니다. 혹시 바람이 난 걸까요? 아니면 정말 이런 사람들도 있나요? 조언이 필요합니다.
이거는 당연한 겁니다.
음.
음, 음,
자연적인 거예요.
아,
왜?
나 진짜 그냥 이거 아니야?
너무 마음이
그러니까 다시 돌아오겠다는 말인 거면은 나 one night 해보고 싶어 이거잖아.
음,
나 one night 허락해줘 이런 거 아니야?
근데 12년을 만났으면 거의
거의?
음,
서로가 첫 연애고 마지막 연애인 거잖아.
그치, 그치.
난 너무 아쉬울 것 같은데 나도.
음,
근데 그 말을 난 당사자한테 이렇게 뻔뻔하게 당당하게 나 딴 사람 만나보고 올게라고 말을 하는 게 나는 그 사람은 잘못된 사람이라 생각해.
어, 어. 그리고
어.
올겐 좀 그래.
같은 말이라도 다르게 할 수
오겠어?
그치.
있잖아.
나 안 올.
헤어져야죠.
이건 그냥 끝을 내야 되는 문제예요.
음,
그리고 이걸 넘어가잖아. 여자분은 분명히 그런 생각이 날 거고 참으면서 사귀는 거야, 이 남자를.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이거는
이런 말을 그냥 면전에다가 대놓고 할 정도의 성품이라면은 이건 그냥 끝내는 게 맞아요.
헤어지잔 말이잖아.
맞아,
근데 한 사람만 보고 결혼하면 나중에 늦바람 나면 그게 더 문제야.
그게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근데 이 사람은
그리고
어.
바람이 나도 날 사람이고 이미 났을 수도 있는데 본인만 모르는 걸 수도
맞아.
근데 이 사연에 국한돼서 얘기를 하면은
있어.
음,
권태기 올 수 있어. 다른 사람 만나고 싶을 수도 있어. 근데 그걸 그렇게 얘기한 게 문제야.
꺼낸 게 잘못이지.
어, 그러면 이 관계는 그냥 빠갈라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끝난 거야.
근데 이분이 그 권태기가 한번 와서 헤어졌었잖아.
음, 음,
음.
<clears throat> 근데 내가 3년 만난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권태기 주기가 점점 짧아져. 처음에는 말을
오.
맞아.
더 뭐 6개월에 한 번,
음,
맞아, 맞아.
음,
3개월에 한 번, 이제는 2주, 3일, 하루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래서 나 그래서 실제로 헤어질 때는 아침까지 그 전날 내가 편지 써서 막 사랑해 하고 줬는데 그 다음날 헤어졌어.
음,
헤어지자 그랬어 내가.
<laughs> 진짜 훌륭하다.
소리 너도 좀 대단해.
그러니까 진짜 난 사람이야, 이
내 난 사람이야.
근데 아니 진짜 확실한 건
사람도.
오늘이 항상 마지막인 것처럼.
권태기가 점점 주기가 짧아지고 점점 확신으로 변해. 그럼 그냥 어차피 끝이 보이는 연애다.
음,
헤어지세요.
맞아.
이거 더치민트.
헤어지시고 좋은 사람, 진짜 본인과 맞는 좋은 사람을 꼭 만나시길 바랍니다.
맞아. 맞아.
그리고 10년 넘게 만났다 해서 그 사람이랑 꼭 결혼해야 한다는 법이 없어요.
맞아요.
맞아.
뭐 10년 전에 해도 뭐 나중에 한 200일 만나고서 이 사람 진짜 내 사람이다 해서 결혼하고 잘 사는 사람 많아요.
오히려. 맞아. 너무 많죠.
맞아.
아주 어쩌면 이 여자분이 실컷 남자 만나고 생각나서 결혼할 수도 있어.
음, 음. 맞아. 매달릴 수도 있어.
아니 생각나서 전화할 수도 생각나서 술 먹고.
그땐 이년아 남자 떠나고 없어.
늦지
그치 그치.
없지, 없지.
늦지.
또 몰라.
근데 이 사람은 잡아줄 수도 있어. 이 사람은 받아줄 것 같기도 하고.
또 몰라. 그럴 것 같아.
그럴 수 있어.
또 몰라.
그때도 받아주실 수 있는 호인이시면 결혼하시고.
사람 일은.
근데 지금은 헤어지는 게 맞습니다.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오랜만에 이런 좀 진솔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너무
진대 진대.
첫사랑이 문제인 것 같아 지금.
좋아.
그러니까
맞아.
내 생각에.
갑자기 차분해졌어.
첫사랑에서부터 우리가 또 죽었네.
차분해졌어. 그 기억 때문에.
어떻게?
어떻게 그냥 다 물어 뜯어야 되는데 그냥
그러니까.
그래.
진짜 늙은이들 진짜 하.
살쾡이들.
저희가 다음 회차 때는 더 열심히 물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공유도 많이 해주시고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하나, 둘, 셋.
멈춰!